미싱 내에서 레터링과 모노그램 디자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홈 화면에서 모노그램 버튼을 누릅니다. 폰트 선택키, 6가지의 글씨체 및 두세 글자 모노그램, border, 그리고 패턴 스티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레터링 방향키, 레터링의 진행 방향을 수평 또는 수직으로 설정합니다. 폰트 크기 키, small, medium, large 세 가지 크기로 문자의 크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대소문자 선택키, 알파벳을 대문자 또는 소문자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. 파일 저장키, 내가 입력한 텍스트 또는 모노그램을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모노그램 컬러 변경, 다양한 컬러의 알파벳 조합이 가능합니다. 모노그램 배치, 모노그램의 배치 위치를 좌측, 중앙, 우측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.